이번에 원비톡 주제는 TWS로 정했습니다. 우선 TWS가 뭔지는 다들 아실 거예요. True Wireless Stereo라고 해서 기존에 이제 블루투스 이어폰들은 많이 있었는데 이제 좌측하고 우측하고 완전히 분리돼서 진정한 무선의 개념으로 발전을 한 형태입니다. 아마 이미 워낙 TWS가 만들어진 지가 오래돼서요. 현재는 되게 많은 발전을 이뤘고요. 왜 TWS를 쓰냐 하면은 뭐 당연히 다들 아시겠지만 편리함, 그리고 기존 유선의 단점이 선이 이렇게 손상이 가해졌을 때 이제 더 이상 사용할 수가 없는데 그런 거에 되게 자유롭기 때문에 사용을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TWS가 큰 발전을 할 수 있었던 부분은 다양한 칩셋 메이커들이 생겨났습니다. 안에다가 모든 관련된 기능들을 다 집어넣고 블루투스 부분까지 다 탑재를 해서 one chip 형태로 이제 나오기 시작을 했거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알지 못하는 회사들도 굉장히 많은데 중국 쪽에 뭐 에어로하나 이에스나 그 외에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브로드컴, 사이프레스, 그리고 고가 현재 그 많이 저가형의 이제 보급을 위해 계기가 됐던 리얼텍, 그리고 고가 라인의 퀄컴 칩셋이 있습니다. 뭐 마켓 트렌드는 뭐 간략하게 현재 추이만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제 점차 TWS가 늘어나고 있고 워낙 이제 우측처럼 이렇게 와이어 달린 형태는 거의 사실 사용을 잘 안 하고 시작을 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시장 점유율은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이게 예전 자료라서 조금 차이가 있지만 애플과 삼성 그리고 샤오미나 다 화웨이 뭐 이 정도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고급 라인에서는 다른 메이커들도 있지만 이 정도가 대세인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의 트렌드는 블루투스 오 점 영으로 가고 있고요. 그리고 배터리가 점차 늘어나고 있고 noise cancelling이 이제 보급화되면서 많이 탑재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wireless charging 기능도 이제 점차 보급화되고 있고요. 크게 구성을 보면은 우선 드라이버, 소리를 출력하는 드라이버가 있고요. 디에스피나 이제 digital analog converter, 그 외에 기능들이 들어간 칩셋이 있고요. 그 외에 이제 블루투스 기능을 하고 있는 블럭이 있고, 그리고 배터리 관련 managing을 하는 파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에어팟 분해한 면인데요. 뭐 워낙 다양한 구성을 갖고 있는데 크게 나누면 뭐 배터리, 아까 말씀드린 보시면은 뭐 이게 배터리가 되겠고요. 이거는 wireless charge 때문에 들어갔고 해당 충전 기판이고 이쪽이 실제 이어팟 쪽의 모듈이 되겠고요. 뭐 이게 드라이버가 들어가고 다 관련 부분들이 들어갑니다. 이후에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고가의 TWS와 저가의 TWS의 설계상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간략하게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우선 넣었고요. QCY 중국 회사인데요. 워낙 많이 팔리고 있죠. 이렇게 분해를 해보면 여기는 대부분 하드, 단, 단단한 재질의 피씨비만을 쓰고 있고 되게 단순한 구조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쪽은 이제 실제 커넥터에 꽂히면 이제 충전되는 파트고요. 배터리가 이렇게 보이고 이제 실제로 이런 배터리가 <laughs> 들어갑니다. 뭐 시중에 팔고 있는, 따로 제품을 위해서 커스터마이징은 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 실제 이어팟 분을 분해해 보면 이곳도 동일하게 이렇게 뭐 시중에서 팔고 있는 배터리를 주로 쓰고 있고, 보시면은 이게 실제 칩셋인데 뭐 피씨비가 구조가 단순합니다. 그냥 하드 피씨비 하나 딱 들어가 있고, 보시면 되게 엉성하죠. 뭐 이렇게 이런 부분은 뭐 동박으로 감쌌고요. 뜯어보면은 그렇게 깨끗해 보이진 않아요. 그리고 설계에 크게 고민하지 않은 단순한 설계입니다. 반면에 이제 에어팟 프로를 잠깐 볼게요. 보시면 뜯기도 되게 힘들어요. 워낙 분해하기도 힘들고, 뜯어보면 이 부분이 실제 드라이버 쪽이고요. 그 소리 출력하는 쪽이고, 배터리가 있고, 내부의 구조를 잘 보면 대부분 여기는 그 flexible 피씨비라고 해갖고 종이처럼 얇은 재질의 피씨비를 많이 쓰고 있어요. 이유는 작은 공간 안에 많은 거를 늘리려다 보니까 이제 상대적으로 이렇게 휘어지는 재질의 피씨비를 쓰면은 좋은 설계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되게 꽉 차 있고 좀 설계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쓴 흔적이 있습니다. 결국 이런 것들이 가격의 차이를 가져오고 있고요. 이거는 실제 이제 충전되는 파트 쪽인데도 되게 기판에 되게 촘촘하게 잘 돼 있고 설계가 좀 깔끔하게 돼 있는 편입니다. 다시 발표 자료로 가서요. 다른 부분은 나중에 자료 궁금하시면 한번 찾아보시면 되고요. 우선 구성 요소 중에서 드라이버 쪽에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뭐 우리가 이어폰 예전에 뜯어보시면 얇게 막처럼 된 부분이 있어요. 이게 다이나믹 드라이버인데 이제 원리는 간단합니다. 예전에 이런 거 배우셨죠. 전류가 흐르는 방향을 손으로 감쌌을 때 그 주변에 그 자기장이 형성이 됩니다. 그러면 이쪽에 보시면 얘는 고정되는 자석이고요. 이쪽으로 전기가 흐릅니다. 그러면 전기가 흐르는 방향이 이게 실제로 아날로그 신호가 들어가기 때문에 뭐 양 포지티브 네거티브에 따라서 이제 극이 반대로 형성되죠. 그때마다 이게 자석 극이 바뀌기 때문에 이게 이 자석하고 반대 극이 됐을 때는 움직일 거고요. 반대로 같은 극일 때 밀어내죠. 다른 극이면은 잡아당기고, 그래서 이게 진동을 합니다. 그래서 신호를 내고 있고요. 이게 화면 보시면 진동하는 게 보이시죠? 그러니까 실제로 아날로그 신호에 맞춰서 공기를 진동시켜서 소리를 냅니다. 이게 가장 많이 쓰이는 다이나믹 드라이버의 형태고요. 이거는 balanced armature driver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원리는 같은데 이 경우는 이게 코일이고요. 이거는 고정된 자석이고요. 그래서 이쪽에 전류를 흘려줬을 때 이제 형성되는 거에 따라서 이게 이 부분이 떨립니다. 그래서 진동을 시켜서 소리를 내고요. 아무래도 진동의 요, 요 공간 안에서밖에 진동을 할 수가 없어요, 얘는. 그래서 조금 소리에 그 낼 수 있는 주파수 범위가 되게 좁습니다. 그래서 뭐 저역, 중역, 그 고역 이렇게 나눠서 보통 여러 타입에 맞는 비에이 드라이버가 나오고 있고요. 그 드라이버가 심지어 중국 제품은 여덟 개에서 막 열 몇 개의 비에이 드라이버를 씁니다. 비에이 드라이버 자체는 다이나믹 드라이버보다는 고가고요. 아무래도 이 구조 때문에 어떤 충격에 의해서 이쪽 자석에 팍 달라붙어 버리면 그냥 고장이 납니다. 그래서 되게 내구성이 취약한 단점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 국내에 뭐 이연열 박사님이라고 하는데 그분이 이제 개선된 방식으로 만들어낸 거고요. 기존 비에이 드라이버는 이 영역에서만 움직이는데 그 dynamic 비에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공간이 좀 더 뚫려 있기 때문에 더 넓은 영역으로 공진을 할 수 있어서 더 넓은 범위의 주파수대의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칩셋에 대한 내용인데요. 간략하게만 말씀드리면 뭐 디에이씨는 뭐 디지털 신호를 아날로그 신호로 converting해서 소리로 내보내는 쪽입니다. 이 부분의 처리가 잘 되어야만, 그리고 전원이나 이런 부분 노이즈에 잘 설계가 돼 있어야 그 실제로 노이즈 없이 깨끗한 소리를 낼 수 있고요. 디에스피는 실제 그 디지털 시그널을 어떻게 처리하느냐인데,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 가지 뭐 이큐를 넣기도 하고 어떤 기술을 넣어서 더 좋은 음질을 낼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이 칩셋에서 다 처리를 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이 더 복잡한 연산을 할수록 더 많은 기능과 더 좋은 소리를 내는 뭔가 알고리즘을 집어넣을 수 있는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앰프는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그냥 소리를 증폭하는 역할을 합니다. 요즘은 덱하고 같이 결합된 형태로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구성된 부분을 보시면은 이제 배터리 쪽인데, 이제 에스엠피에스, 그러니까 기존의 그 전원을 얼마나 안정적으로, 아무래도 에스엠피에스를 쓸 수밖에 없는 이유는 공간이 작다 보니까 뭐 효율도 효율이지만 좁은 공간 안에 작은 사이즈의 블록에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에스엠피에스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그냥 배터리 전원을 사용해서 얼마나 칩셋에 안정적인 전원을 공급하느냐, 그 부분을 담당합니다. 그 다음에 차저, 실제 배터리를 그러니까 차징하고 배터리 레벨을 관리하는 부분, 이 부분도 칩셋에 같이 다 집어넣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블루투스는 이제 오 점 영이 대중화되고 있고요. 뭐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 데이터 전송률이 두 배 정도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거리는 사실상 그 기능을 사용을 해야만 이제 적용되는 범위고요. 현재 나오는 블루투스 오 점 영 칩셋들은 새로운 기능보다는 좀 더 새로운 버전, 그리고 데이터 전송률은 두 배를 적용하는 모델들도 이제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사실상 큰 차이는 없어요, 현재까지는. 마지막으로 이 부분은 이제 구성 요소라기보다 그 오디오 코덱에 대한 내용인데요. 기존의 제품들이 이제 대부분 에스비씨, 과거의 제품들은 에스비씨 코덱을 이용해서 이제 오디오 신호를 전송합니다. 아무래도 같은 음성 데이터를 전달을 하지만 더 많은 용량의 데이터를 전달하면 아무래도 동일 시간대에 더 많은 오디오 정보를 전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코덱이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에스비씨, 그러니까 가장 적은 전송률, 낮은 용량의 신호죠.
근데 이 부분을 이제 에이피티엑스는 이제 퀄컴에서 쓰고 있는 방식이고요. 아무래도 에이치디는 좀 더 높은 용, 그러니까 더 많은 고용량의 데이터를 보내고요. 그 기존 에이피티엑스는 조금 더, 예, 저, 지연 시간이 적은 신호를 보내는데 좀 초점을 맞추고 있고, 에이에이씨는 이제 보편화된 식이고요. 엘디에이씨는 대폭 신호가 많이 용량이 커졌죠. 그래서 이 부분은 소니에서 미는 코덱입니다. 이게 코덱에 대한 내용이고요. Latency는 아무래도 지연 시간이 데이터 용량이 크면 클수록 데이터를 전달하는 안정성에 있어서는 좀 떨어질 수밖에 없고, 지연 시간도 조금씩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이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구매를 하신다면은 여러 가지 고려할 사항들이 있으시겠지만, 제가 관심 있게 보면서 좋은 제품이 어떤 거다라고 이제 추천드릴 수 있는 것들을 조금 담아봤습니다. 우선은 나는 무조건 최고의 예, 돈이 많아서 최고의 제품을 사고 싶다. 그러면 대부분 여기서 고르실 거예요. 근데 이제 최근에 나온 소니 더블유에프 천 엑스 마크 포거든요. 이게 최근에 나왔는데 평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무래도 블루투스가 유선보다는 데이터 전송하는 양이 훨씬 적기 때문에 블루투스 이어폰의 이제 음질은 유선에 비해서 떨어진다는 얘기들 많이 해요. 당연히 뭐 전송되는 음성 데이터가 적어지니 어쩔 수 없겠죠. 하지만 이 부분을 좀 많이 해결한 제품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의 유선에 버금가거나 웬만한 유선 이어폰보다는 훨씬 낫다라는 평가를 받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소니 제품, 이 제품은 noise canceling 성능이 좀 많이 좋아졌고요. 그 noise canceling 칩셋 자체를 소니에서 설계를 해서 만들었습니다. 브이 원 칩셋이라고 이제 새로 나온 건데, 워낙 그 반응이 빨라서 사실 noise cancelling은 프로세서 성능이 좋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복잡한 계산을 하고 빠른 계산을 해서 그거에 맞는 반대파를 쏴줘서 상쇄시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데 그 설계도 되게 잘 돼 있고, 그래서 기존 제품들에 대비 되게 noise cancelling이 좋고 음질의 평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뭐 나는 좀 비싸도 최고의 제품을 한번 써보고 싶으시면은 소니 제품을 좀 추천드리고요. 젠하이저는 워낙 음질도 그렇고 퀄컴 칩셋을 쓰기 때문에 성능이 에이피티엑스 코덱도 지원을 하고요. 성능 면에서는 되게 좋습니다. 근데 이제, 이제 TWS 쪽에 대한 지원을 많이 줄이고 있어요. 의외로 많이 이익이 안 나고 있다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이 줄어들고 있고요. 젠하이저는 제품은 좋지만 굳이 크게 추천은 드리지 않고요. 그리고 에어팟 프로는 다들 아시겠지만 편리성에 있어서는 거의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질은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음질을 기대하고 에어팟을 사시는 분은 아마 있으시겠지만 음질 면에서는 사실 앞서 말씀드린 제품 대비 많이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noise cancelling이 워낙 성능이 좋고요. 편리하고 아이폰을 쓰고 있으면은 거의 편리성에 있어서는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볼 게 좋은 퀄리티를 가지면서 좀 합리적인 가격. 되게 싸지는 않아요. 십만 원대 보시면 됩니다. 뭐 삼성 갤럭시 버즈 프로가 그나마 가장 최신에 나온 건데 코덱 자체를 삼성 Scalable 코덱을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삼성 폰이어야 돼요. 대신에 아무래도 에스비씨는 현재 이제 통신 상황에 따라서 용량을 조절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존 이 삼성 코덱이 성능이 안 좋다는 얘기가 되게 많았어요. 근데 이 제품에서는 그 부분을 개선을 했습니다. 위상에 문제가 없어서 음질 면에서도 되게 좋다는 평을 받고 있고요. 그리고 갤럭시 버즈 라이브는 현재 가격이 많이 싸졌어요. 아마 십만 원 초반에서 팔, 구만 원대까지 제가 본 것 같아요. 오픈형임에도 불구하고 베이스가 괜찮은 편이라고 합니다. 음질도 괜찮고, 그리고 오픈형이지만 어느 정도 그 noise canceling 기능도 제공하고요. 하지만 큰 기대는 하지 말라는 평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퍼텍 테비는 좀 저렴합니다. 한 오만 원에서 육만 원 선. 근데 퀄컴 칩셋을 사용해서 음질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나는 좀 저렴한데 조금 더 써서 좋은 제품을 사고 싶다 하면은 라이퍼텍 테비로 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굉장히 싸지만 괜찮다 하는 제품들을 좀 담아봤습니다. 또 QCY 제품이 좀 많죠. 이렇게 쓴 이유는 실제로 많이들 쓰고 있고요. 이제 저도 뭐 돈이 많이 없어서 QCY 거를 쓰고 있는데, 그래서 티원은 나온 지 되게 오래된 제품이에요. 근데 음질이 이게 의도한 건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음질이 괜찮았어요. 하지만 말씀드릴 부분은 음질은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해상력, 음질의 선명한 정도는 너무 기대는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워낙 가격이 싸요. 뭐 만 원에서 이만 원이면 다 삽니다. 아마 티원도 제가 알기로 이만 원이면 살 거예요. 티파이브에스는 조금 더 개선된 버전인데 티원 대비 음질이 좋다는 평을 받고 있진 않지만 좀 더 깔끔한 소리를 낸다는 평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베이스는 좀 더 약하고요. 그리고 티십일은 그나마 최신 나온 제품들 중에 하나인데 음질이 좀 깔끔하대요. 근데 문제는 요즘 나오는 QCY 제품들의 이제 고질적인 문제인데, 파워 쪽이 그 칩셋의 고질적인 문제 같은데 출력이 약해요. 소리의 출력이 좀 많이 약해서 최대 볼륨을 해도 소리가 많이 약한 편이고, 충분히 파워가 나와줘야 이제 베이스 부분에서도 이제 소리에 힘이 실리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에 힘이 많이 떨어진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비누스 오스티아라는 제품인데 이게 국내 회사예요. 이제 새로 오디오 쪽 사운드픽이라는 회사에서 이제 해외에서 제품을 이렇게 많이 수입을 해오시는 분이 제품을 직접 설계해서 만든 거예요. 만들었는데 이외로 여기에 들어간 드라이버가 성능이 나름 괜찮다고 해서 소리가 괜찮다는 평을 받았는데 초반에 생산했는데 블루투스 커넥션 문제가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품을 전량 폐기하고 다시 만들었대요. 그래서 그 부분은 해결을 했는데 이제 가격이 생각보다 저렴해요. 한 사만 원? 싸게 팔 때는 삼만 원대였는데 한 사, 오만 원 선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음질 쪽에 저렴하지만 음질을 생각한다 하면 이 제품도 한번 고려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